우리의 삶은 늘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입니다. 특히 그 사람의 진심을 마주하는 일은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막막할 때가 많죠. 오늘 우리는 타로라는 신비로운 거울을 통해 지금 이 순간 상대방이 가슴 깊은 곳에 숨겨둔 감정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와 하나님의 돕는 은혜가 닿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연의 밝은 빛이 되길 바란다면 정성을 담아 마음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선한 마음이 모여 여러분에게 더 큰 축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자, 이제 운명의 카드가 들려주는 첫 번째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을 하신 분들의 관계를 들여다보면 서로를 향한 강한 의식은 느껴지지만 정작 행동은 멈춰있는 정체된 그리움이 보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흔히 말하는 정과 미련이 뒤섞인 상태라고 할까요? 상대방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오히려 더 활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 상처받기 싫은 자존심이 만든 가면일 뿐입니다. 속으로는 나 혼자만 희생하는 것 같아 라는 우울한 생각에 잠겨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아주 잘 지내라고 외치고 있죠. 이분들의 사랑은 열정적이지만 끈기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충동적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왔다가도 이내 책임감 앞에서 주춤거리는 모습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은 더욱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이 관계에만 매달려 스스로를 아프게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에게 더 큰 선물을 주시기 위해 잠시 문을 닫기도 하십니다. 지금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억지로 끌고 가기보다 여러분의 가치를 알아줄 새로운 인연에게 마음의 자리를 내어줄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조만간 여러분의 영혼과 깊이 공명할 수 있는 운명적인 만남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픈 조각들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새로운 축복의 빛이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두 번째 선택을 하신 분들은 상대방과 대화가 참 잘 통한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소울메이트 같은 느낌이죠. 상대방 역시 여러분을 자신의 이상형으로 생각하며 깊은 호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그 사람은 일적인 성취나 현실적인 문제들에 에너지가 분산되어 있습니다.
마음은 굴뚝 같지만 현실이라는 벽 앞에서 신중하게 숨을 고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분들은 가벼운 만남보다 책임감 있는 관계를 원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조심스럽고 때로는 답답할 정도로 냉정하게 행동하기도 합니다. 만약 지금 이 관계가 정체되어 있다면 그것은 상대방에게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여러분에게 가장 현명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다가가고 싶어 합니다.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이라면 조만간 상대방으로부터 진지한 연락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의 빠른 속도는 아닐 수 있습니다. 두 분의 관계가 다시 이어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의 가치관을 존중하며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연이라면 서두르지 않아도 결국 제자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선택의 흐름은 다소 무겁고 애틋합니다. 마치 한편의 슬픈 드라마처럼 서로 사랑하지만 가까이 다가가기엔 너무 많은 장벽이 놓여있는 관계일 수 있습니다. 비밀스러운 상황이나 주변의 눈치를 봐야 하는 환경 때문에 두 분의 마음은 늘 불안정하고 싱숭생숭합니다. 상대방은 여러분을 지켜주고 싶고 품어주고 싶은 순수한 애정을 가지고 있지만 현실적인 장애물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수없이 던지며 그저 소문이나 구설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치유의 시간입니다. 억지로 관계를 진전시키려 애쓰기보다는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내면을 돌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을 주지 않으십니다. 현재의 답답함은 더 큰 성장을 위한 연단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타이밍이 맞지 않을 때는 잠시 내려놓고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가치를 스스로 높이며 내면의 평온을 찾을 때 엉켜있던 운명의 실타래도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평안과 위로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선택을 하신 분들의 경우 최근 상대방에게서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았거나 묘한 행동 변화를 느끼셨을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이어지는 침묵 때문에 대체 무슨 생각이지? 라며 혼란스러워하고 계실 것 같네요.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분명한 매력을 느끼고 있고 다시 관계를 시작하고 싶은 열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자기애가 강하고 주변의 선택지가 많은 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집중하려 하다가도 금세 자신의 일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눈을 돌리는 모습 때문에 여러분은 밀당을 당하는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 관계의 주도권은 사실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상대방의 가벼운 행동에 휘둘리지 말고 여러분의 직관과 촉을 믿으세요. 그 사람은 여러분이 자신의 최고의 이상형에 가깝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결국은 여러분에게 전진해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다시 관계가 이어질 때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명확한 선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만의 빛나는 가치를 당당하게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여러분의 선택과 함께하여 결국은 진실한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운명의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속 불안을 잠재우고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빌며 언제나 여러분의 사랑과 인생이 따뜻한 햇살 아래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마음에 닿았다면 주변에도 이 은혜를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소통이 이 채널을 지탱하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늘 행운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